자, 395번 갑니다. 0이 아닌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 Z바에 대하여, 야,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 뭐라 돼 있어? 시작. Z? Z바 맞나요? 분해 뭐라 돼 있지? 2Z 마이너스 가 1 마이너스 i가 되겠답니다. 와, 이거 재밌네요. 그럼 이거 천천히 Z를 뭐라 쓸까? A 플러스 BI라 쓰자. 돌아가나? 자, 그러면 분모 천천히 한번 써볼까? Z 곱하기 Z바 2Z 마이너스 Z바가 있었어. 자, 준비 땅. 다 같이 해보자. 요거 가봅시다. 자, 인준이가 해볼까? 인준아, Z 곱하기 Z바는 뭐가 돼요? A제곱. 어이구, 잘했어요. 이렇게 되겠지. 요거 두 배 하는 거지. 그럼 2A 플러스 2BI 마이너스, 천천히 할게요. 요 놈은 A 마이너스 BI 되겠지. 자, 따로 찢어버리자. 지금부터 찢어버리자. 준비 땅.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얼마? A 되겠고요. 다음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2B 빼기 빼기가 몇 B? 3B. 아, 이렇게 되겠지. 다들 이해되나요? 예. 자, 그러면 제자분들 이 친구가 얼마가 되고 이 친구가 얼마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거 얘 얼마 돼요? 1. 뒤에 거 얼마 됩니까? 나이스. 좋습니다. 자, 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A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 맞나요? 다음 뒤에 거 보시면은 요거 천천히 할게 얘들아. 천천히 할게. 마이너스 3b라 쓸게요. A제곱 플러스 뭐가 됩니까 얘들아? B제곱 되겠지. 되나 얘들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마이너스 3b면 되겠죠. 알아들었어? 어. 자, 그러면 우리 제자분들과 선생님이 위아래식을 뭐 할 수 있겠어? 뺄셈 할 수 있겠지. 맞지? 뺄셈 할 수 있겠지. 뺄셈하면 뭐가 돼요? 시작. A 플러스 몇 B? 3B 얼마 됩니까? 0 되겠죠. 오호. 그럼 당연히 A는 몇 B가 되고 마이너스 몇 B? 3B가 되겠지. 그럼 A 자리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3B 넣을까? 요 두 번째 식에다가 마이너스 3B 뿅 집어넣자. 준비 땅. 몇 B제곱? 9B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3B가 되겠죠. 그럼 10B제곱은 마이너스 3B가 되고, 쌤 좀만 도와줄까? 뭐가 아니라 했어 얘들아? 0이 아니니까는 니도 뭐가 아니고 0이 아니고 니도 뭐가 아닌데 0이 아니죠. A도 0이 아니고 B도 0이 아니죠. 그럼 B가 0이니까 날립시다 얘들아. 따라서 B는 뭐분의 뭐? 마이너스 10분의 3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다 딱 집어넣자. A는 몇 분의 몇이 되겠어요? 10분의 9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마지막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Z는 10분의 9라고 시작할까? 10분의 9 마이너스 10분의 3i 이렇게 이제 되어지겠지. 자, 395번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